똑똑똑똑똑똑똑똑똑 구독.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시입니다. 여러분, 치느님 다 좋아. 1.6kg짜리 오리랑 800g짜리 닭인데요. 오리다리, 닭다리, 오리날개, 닭날개, 오리가슴살, 닭가슴살. 가슴살은 너무 커가지고 반을 잘랐습니다. 색깔을 비교해보시면은 오리는 이렇게 붉은색인데 닭은 연하죠. 튀김 반죽은 이거 마트에서 사온 건데요. 고기만 있으면 끝난대요. 한번 이걸로 만들어 볼게요. 아이고, 기름 너무 많이 넣었다.
여러분, 오리튀김과 닭튀김이 완성됐습니다. 와, 진짜 비주얼이 장난 아닙니다. 그냥 파는 것 같아요. 오리가 닭보다 커가지고 오리를 조금 더 오래 튀긴 거 빼고는 같은 방법으로 튀겼습니다. 과연 맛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먼저 닭다리부터. 와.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그 튀김옷이 간이 적당하고 맛있어가지고 진짜 웬만한 치킨, 후라이드 치킨 정도의 맛을 내는 것 같아요. 와우. 자, 그렇다면 이 커다란 오리 다리 튀김의 맛은? 일단 질겨요. 닭다리는 부드러웠는데 오리다리는 질기고 그 누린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살짝 있는 것 같아요. 더 먹어볼게요. 약간 돼지고기 같기도 해요. 살짝. 식감도 그렇고 맛도 약간 돼지고기 맛이 나요. 오리튀김이랑 닭튀김이랑 그렇게 맛의 차이는 없는데 이게 너무 질기니까 별로예요. 진짜 이빨에 다 낀 것 같아요. 질겨가지고. 자, 이제 다음 거 이번엔 오리 날개부터 먹어볼게요. 날개도 질깁니다. 살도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엔 닭날개.
진짜 닭이 훨씬 부드럽고 촉촉해요. 네, 닭이 진짜 맛있어요. 오리 날개뼈가 훨씬 더 큰데요. 살은 닭날개가 훨씬 많아요. 못 날라서 그런가? 마지막 가슴살은 튀김 반죽 만들 때 들어있던 거 그 양념치킨 소스에 찍어 먹어볼게요. 자, 오리 닭가슴살, 오리 닭가슴살, 오리 닭가슴살. 진짜 질기고 오리 껍질도 두꺼워가지고 오래 씹어야 돼요. 근데 막 퍽퍽하지 않아요. 자, 마지막 닭가슴살. 오리 가슴살은 퍽퍽하지 않았는데 닭가슴살은 퍽퍽해요. 근데 저는 닭가슴살이 좋아요. 오리 가슴살은 질겨요, 그냥. 오리 자체가 질겨가지고 질긴 거보다는 퍽퍽한 게 나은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를 비교하면서 먹으니까 왜 오리 튀김이 없는지, 왜 치느님은 치느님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맛에는 뭐 그렇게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건 아닌데 이게 너무 질겨요. 오리가 너무 질겨가지고 네, 별로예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저는 이만 가오리다. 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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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시지! 소시지! 내가 소시지.